이십일 절입니다. 여기 보면은 주님, 주님이라고 하는데 앞서 나무 열매에 대한 비유가 현실적인 것이라면 이후의 진술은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적인 것입니다. 특히 이 교훈은 거짓 예언자의 중심에 믿음이 없는 형식적인 종교 생활을 지적하는 내용인데요. 주님은 주인이나 상전 또는 군주나 권세자에 대해서 부르는 말인데 여기에서는 구, 구주 되신 예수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주는 조물주이시며 만유의 주가 되시며 우리의 구주이시라고 심판주가 되신다. 누구나 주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수 있지만 그 궁극적인 구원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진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잘못이 아니나 하나님의 뜻인 사랑의 실천이 없는 고백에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을 부르는 것은 중심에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구원의 요소가 될 수 있으나 아버지의 뜻에서 멀리 떠나 있는 자에게는 오히려 하근의 원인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헬라어에서 죄란 말은 표적에서 벗어난 것을 의미하는데 마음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맞추지 못하고 빗나간 주님, 주님을 남발하는 것은 죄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날에가 나옵니다. 그날에란 이 모든 것을 심판하는 마지막 날이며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앞에 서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로마서 이 장 십육 절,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 사도행전 십 장 사십이 절에 나옵니다. 사람이 오랫동안 허위나 가면을 유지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언젠가는 그 전모가 밝혀질 것이니 그때에는 양과 염소, 의인과 악인이 각각 자기의 위치를 찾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는 방편적 여격으로서 거짓 예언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목적이 아닌 도구나 방편으로 삼았을 때 나타나는데 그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할 수 있습니다. 어, 즉 보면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 발람이나 가야바도 예언, 바로와 느부갓네살도 미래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적은 중요한 것이 아니며 그것을 행할 수 있는 것이 반드시 올바른 신앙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행하지 않았습니까가 나오는데 부정의 형식은 긍정적인 답변을 기대하는 데 사용되며 사람들의 자부심과 자기 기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분명히 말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내가 공개적으로 명백하게 말할 것이다. 공개적으로 고백하거나 공적으로 선언할 때, 사람들 앞에서 약속할 때가 사용되어집니다. 이것 또한 성경의 요한복음 일 장 이십 절, 마태복음 십사 장 칠 절, 어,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심판자로서 공개적으로 공적으로 선포하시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을 보시면 됩니다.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나는 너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 내가 내 이름으로 가르치고 봉사한 자격을 인정할 수 없다. 아, 이거라고 디모데후서 이 장 십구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다라는 것은 말에는 인정하다, 시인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참된 제자인가를 구별할 수 있는 표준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가의 여부에 달려 있겠죠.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시편 육 장 팔 절을 인용하며 어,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도 나옵니다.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로 되어 있습니다. 불법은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거나 십자가의 사랑에 동참하지 않는 행동을 말하는데 계속적으로 행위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떠나가라가 나오는데 불법자들에 대한 엄하고도 단호한 심판을 나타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하지 않는 거짓 예언자들의 최후는 이렇게 비참한 결과로 종결짓고 마는 것입니다. 아멘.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가 나오는데요. 산상설교 전체의 결론을 이끌고 있는데 나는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 나의가 강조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말들과 연관하여 나를 청종하는 자들의 뜻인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 부족하며 그것을 행할 때 그 진정한 가치가 발휘된다고 합니다. 바리새인과 율법자들의 거의 거짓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고 예수님의 새 율법을 듣고 행하는 자는 마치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운 것과 같다고 하였는데 특히 이러한 사람을 그는 슬기로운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신앙과 순종을 요구하는 권위 있는 말씀이었는데 잠언에 보면 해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라고 잠언 십 장 이십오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구절이 있는데 여기에서 두 건축자의 표현이 구체화된 것이 아닌가 합니다. 예수님은 어릴 때부터 목수로 일했기 때문에 그 비유는 단지 이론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의 경험에서 나왔을 것입니다. 또한 팔레스타인들의 지형은 모래로 된 땅이 많으므로 집을 지을 때 반석 위에 세우지 않으면 비가 내릴 때 쓰러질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반석은 기초공사에는 없어서 안 될 필수 조건이라고 하는데요. 반석이란 자연석 같은 느낌을 주나 누가복음에는 깊이 파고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인간적인 노력면에 강조면을 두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비, 홍수가 나와 있는데 팔레스타인에는 일 년 중에 거의 큰 비가 오지 않지만 우기, 즉 겨울 때에는 종종 큰 비가 쏟아져 광야나 사막에서 큰 홍수를 이룰 때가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홍수는 인위적인 홍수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비는 위에서 밑으로 내리고 창수는 밑에서 위로 솟아나며 바람은 옆에서 붑니다. 이것은 심판을 피할 수 없이 완벽하고 치명적인 것을 나타냅니다. 심판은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에서 비롯되는 진노의 결과물이라고 에스겔 십삼 장 십 절 이하에 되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판은 비나 장수와 같이 미리 올 것으로 예측하지 못하는 때와 장소에 불현듯 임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매우 놀랐다가 나오는데요.
제정신이 아니었다. 강력한 타격을 받아 정신을 잃어버릴 지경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교훈은 한마디로 놀라운 것이었어. 그것은 소위 정통이나 진보라고 자처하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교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생명이 약동하는 복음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유명한 학자들이 힐렐이나 가말리엘 같은 사람은 율법의 예언에는 정통하였지만 사람을 감동시키는 신적인 권위는 없었습니다. 굳이 저들과 비교한다면 예수님은 일개 나사렛 목수의 아들에 불과했고 존경받을 만한 어떤 지위나 권세, 명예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온 세계를 명령하고 지배하시는 권세가 있으니 모든 청중이 놀랄 것은 사실입니다. 그의 말에는 위엄이 있었고 그의 행동에는 권세가 차 있었습니다. 그가 한 병 명령을 바라면 바다가 잔잔하고 죽은 자가 살아났으며 그가 던진 한마디의 말에 수가 성의 장녀가 회개하고 밤에 찾아온 뒤 니고데모가 중생의 도를 깨닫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